안녕하세요. 복지가득세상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것을 어기면 과태료가 부과된다는 내용과 그리고 사진 찍어서 위반하는 사람들을 제보하고 용돈 벌자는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3월 6일자로 공익제보단을 모집 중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먼저 이륜차를 대상으로 집중 단속한다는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오토바이로 인한 사망사고는 매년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신호위반 및 가속으로 배달 오토바이의 사고가 가장 비중이 높습니다. 특히나 불법 튜닝으로 시끄러운 배기음 소리 때문에 다들 많이 불편하셨죠? 그래서 오토바이 소음 허용 기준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먼저 기존에는 배기량 상관없이 105dB까지 허용했었는데요. 개정이 되면서 175cc 초과는 95dB, 80cc 초과에서 175cc 이하는 88dB, 80cc 이하는 86dB로 조정됩니다. 그리고 배기 소음 인증시험 결과 값을 오토바이에 의무적으로 표시하게 해서 불법 개조하는 것도 막는다고 합니다. 만약에 위반할 경우 최대 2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고 추후에는 소음 단속 CCTV도 개발하여 단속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소음으로 불편을 겪으셨던 분들 피해가 좀 줄어든다고 하니 다행인 것 같네요. 그리고 이런 이륜차 교통법규 위반 행위를 제보하는 교통안전 공익제보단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이 제보단은 2020년부터 도입이 되었는데요. 2020년부터 2022년 12월까지 매년 약 5,000명의 시민들이 공익제보단으로 활동하였습니다. 그래서 47만 6,579건이 적발되었다고 하는데요. 올해에도 5,000명을 모집하여 신고하면 포상금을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도로교통법 위반인 인도주행 등 4개 항목 4,000원, 중대교통법규 위반의 신호위반 및 중앙선 침범 등은 8,000원, 자동차 관리법 위반인 번호판 가림 및 훼손 등은 6,000원을 준다고 합니다. 하반기부터는 위반행위뿐만 아니라 횡단보도상 차량의 보행자 보호 위반행위도 신고 항목에 추가한다고 하네요. 단 본인이 위반을 하거나 경찰 또는 공무원 등에게 폭언 및 욕설하는 등 이런 위반 행위를 할 경우에는 활동의 제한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교통안전 공익제보단은 현재 상시 모집 중이고 운영인원 초과 시 마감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공익제보단 모집과 이륜차 집중 단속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